안녕하세요 여러분, 찬입니다. 여러분, 어, 오늘은요 제가 원래 큐앤에이를 하려고 했거든요. 오십만 기념 큐앤에이를 하려고 했는데 회사에서 플레이타운에서 오십만 기념 선물이 왔지 뭐예요. 그래서 그걸 먼저 뜯어보려고 영상을 먼저 켰습니다. 이 머리띠는요 제가 롯데월드 갔을 때 샀었던 머리띠인데 뭔가 머리가 허전해 보여서 한번 써봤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언박싱 출발! 제가 이걸 또 하고 큐앤에이를 또 뒤에 할 거기 때문에 나가면 안 돼요. 엄청 커요. 이거 봐. 아무튼 엄청나게 크답니다. <laughs> 이거 이제 한번 뜯어볼게요. 오! 어머! <gasps> 뭐야? 대박! 어, 되게 다양한 것들이 많이 있고 뽁뽁이다. <laughs> 와! 어, 젝시! 헐! 젝시믹스 옷이 왔어요. 대박! 미쳤는데? 헐! 어, 이것도 젝시믹스야. 운동복을 보내주셨어요. <laughs> 헐, 대박! 어, 크롭이다. 어, 너무 귀여워. 옷 다 보라로 너무 센스있게 주셨어. 어머! 뭐야? 왜 이렇게 보들... 오! <laughs> 이거 나 사고 싶어 했었던 거잖아. 대박! 헐, 너무 예쁘다. 이것도 크롭이에요. 와, 너무 멋있는데? 와, 대박이다. 여기에 이제 세트 세트로 바지가 있는 것 같아요. 바지! 옷 사이즈 잘 맞겠는걸? 헐, 대박. 너무 좋다. 이거는 근데 뭔지 모르겠네요. <laughs> 대박! 이거 봐! 헐! 무슨 일이지?
진짜 이쁘다.
대박인데? 아, 이걸 어떻게 이렇게 너무 예쁘죠? 와, 아, 나 이거 처음, 처음 봐! 와, 레전드다. 이 안에 또 뭐 있었거든요? 오! 어, 그립톡이! <laughs> 그립톡이 나왔어요! 미쳤는데? 여기 그때 그 프사, 프사 그 프로필 사진 예전에 작년에 찍었던 거 예쁜 걸로 그립톡을. 대박. 대박이다 진짜. 어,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다음에 이제 뭐가 굉장히 많고. <laughs> 헐, 대박! 와, 너 와! 나 운동화밖에 없었는데 너무 예뻐. 어떡해 이거. 너무 예쁜데 이거 진짜로? 대박인데? 색 너무 예쁘지 않아요? 다음은 이제 겁나 큰 박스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몰깡 몰깡. 오! 오!
뭐야? 이게 그거 발 종아리. <gasps> 이거 봐. 헐, 이거 뭐냐고. 대박.
마사지기인가?
맞아요, 마사지기야. 어머 어머 어머, 이거 뭐야? 여기다가 다리를 넣는 건가? 그런 것 같아요.
어, 한 짝씩.
미쳤다. 대박인데? 어, 어쩜 이런 걸, 와.
운동하고 와서 하라고.
어, 감동. 요거는 어머, 틴트다! 틴트예요, 틴트. 어, 이것도 젝시믹스야. 아까 젝시믹스랑 같이 온 건가? 틴트!
오.
저 젝시믹스에서 틴트 처음 봐요. 디비지게 이쁘네? <laughs> 너무 예쁘죠? 와, 너무 진하지도 않고 색 진짜 예쁘다. <laughs> 이것도 젝시믹스인데 이거 그건데 내가 살려다가 못 산 건데 이거? 이 레깅스! <gasps> 대박! 감사합니다. 이거 이제 집에서 홈탈 때 입어야지. 감사합니다. 운동복을 이렇게 선물해 주시다니. 짱! 마지막! 요거는 심쿵주의라고 돼 있는데 굉장히 가볍거든요. <laughs> 미친! <laughs> 오케이, 예쁘다 진짜. 오, 대박. 어, 미쳤는데 이거? 대박! 어떻게 이런 걸 다 만들어주셨지? 와, 감사합니다. 제 거 이렇게 사진으로 이렇게 되는 건 처음이거든요. 이렇게 되는 거. <laughs> 대박이다 진짜. 이런 걸 보내줄 줄 상상도 못했는데. 지금 마무리는 아니고요 여러분. 큐앤에이도 남았으니까 끝까지 봐주시고 플레이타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십만 되게 해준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오십만 감사 큐앤에이를 할 건데 여러분이 댓글에 약간 질문 같은 걸 되게 많이 남겨주셔가지고 그걸 한번 이렇게 쭉 정리를 해가지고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나게 오랜만에 큐앤에이를 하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 바로 큐앤에이 출발! 자, 그러면 처음에는 제 나이, 저는 열여섯 살이고 키는 이제 백오십구에다가 몸무게는 사십 킬로그램입니다. 유튜브 시작은 제가 오빠 따라서 이천이십 년 삼월에 시작을 했고 이 헤어스타일을 하게 된 이유가 무엇인가요? 저는 붙임머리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하고 싶어가지고 사월달 중순에 했습니다. 오십만 명이 된 소감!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이렇게 막 구독자 이렇게 막 되게 빠르게 올릴, 올릴 줄도 몰랐었거든요 사실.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구독자분들 덕분에 오십만 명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취미! 저 취미는 댄스입니다. 댄스. 집에서 맨날 맨날 심심할 때마다 춤춥니다. 오빠가 있는 거의 장단점. 오빠가 있을 때 굉장히 든든하고요. 그리고 오빠가 웬만한 조언 같은 것도 잘 해주고 막 그래가지고 오빠 있는 거 엄청 좋습니다. 단점이라기엔 오빠가 엠비티아이가 엄청 극 T거든요. 그래서 공감을 잘 안 해줘요. 저는 항상 공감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항상 이렇게 막 방법을 얘기해줘가지고 그게 약간의 단점이랄까? 좋아하는 음식과 싫어하는 음식. 좋아하는 음식은 굉장히 많은데 저는 그걸 엄청 좋아해요. 초밥을 되게 좋아하고 참치랑 새우를 아주 아주 좋아한답니다. 크림새우. 싫어하는 음식은 딱히 없어요. 저는 물렁한 당근을 싫어합니다. <laughs> 제가 물렁한 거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옷은 주로 어느 앱에서 구매를 하나요? 옷은 안다르랑 젝시믹스, 이 운동복은 그런 데서 하고 서울스토어나 브랜디에서 자주 구매를 합니다. 그리고 스, 스, 스타필드 같은 데 가가지고 여러 스토어를 막 돌아다녀요. 저 사실 그 정해진 앱이 따, 딱히 없습니다. 좋아하는 피겨 선수, 저는 김유림 선수랑 이혜인 선수랑 굉장히 좋아하고요. 롤모델은 김연아 선수입니다. 엄청난 롤모델이죠, 저의. 짱. 이번 연도의 목표! 이번 연도는 음... 가능하다면 육십만 명을 찍어보면 어떨까 하는 약간 그런 느낌도 있고, 어... 대회 성적 잘 나오게 요렇게 두 가지. <laughs> 가족관계, 엄마, 아빠, 오빠, 저 이렇게 네 가족입니다. 잘하는 과목하고 싫어하는 과목. 저는 잘하는 과목은 딱히 없고요. 체육밖에 없어요. 그리고 좋아하는 과목은 그거예요. 영어. 영어는 잘하는데 못합니다. 싫어하는 과목은 수학이랑 수학이랑 과학이랑 역사랑. <laughs> 원하는 대학교가 있다면? 딱히 아직까지는 생각한 대학교는 없습니다. 자주 사용하는 앱은 저는 유튜브, 인스타, 틱톡 이 세 가지를 아주 많이 사용하고요. 어, 인스타도 찬피겨, 틱톡도 찬피겨. 그냥 찬이야 뭐하니 쳐도 나오실 거예요. 틱톡은 아마도. 이상형, 좋아하는 스타일? 저는 기독교랑 운동하는 남자면 됩니다. <laughs> 그리고 저를 좋아해주는 사람. 피겨 말고 관심 있는 분야는? 그냥 관심 있는 분야라기 약간 좀 그렇긴 한데 그냥 춤, 춤, 춤 쪽이 약간 관심이 있긴 합니다. 그거 말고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유튜브 언제까지 할 생각인가요? 가능하면 좀 오래 하고 싶긴 합니다. 가보고 싶은 나라가 있다면? 여행지! 여행지는요, 제가 호주를 초등학교 삼 학년 때 갔었는데 진짜 너무 재밌었어가지고, 네, 아 초등학교 일 학년이구나. 네, 초등학교 일 학년 때 한번 갔었었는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한 번 더 가가지고 놀고 싶습니다. 존경하거나 좋아하는 유튜버는? 제가 인스타에서 맨날 맨날 말씀을 드리는데 저는 비타민 신지훈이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 몸매 유지도, 몸무게 유지도 굉장히 잘하시고 그 뭐냐 식단 같은 것도 되게 잘 알려주셔가지고 잘 보고 잘 따라하고 있습니다.
학교에서의 인기는? <laughs> 아니, 제가 제 입으로 말하기 약간 좀 그런데요. 제가 일, 이 학년 후배님들이 저를 알아보시더라고요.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저는 알아보면 인사는, 인사하시면 돼요. 저는 다 받아들입니다. 피겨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피겨는 제가 가족들이랑 놀러 갔다가 너무 재밌어서 그냥 한번 타볼까? 이렇게 해서 탔는데 취미로 하는데 어, 재밌어가지고 그냥 하게 됐습니다. 피겨를 시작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건강이요. 제가 아프면 못 타요, 잘. 그래서 가지고 아프면 안 돼요. 진짜. 아프지 않기. 피겨를 언제까지 하실 건가요? 피겨는 음... 스무 살? 스무 살 아니면 열아홉 살 정도까지는 할 것 같네요. 하고 싶네요. 피겨를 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때는? 일단 힘들었던 <laughs> 때가 되게 많은데 제일 힘들었던 거는 슬럼프가 왔을 때 가장 힘들죠. 슬럼프가 올 때 저는 항상 부상을 당하거나 어디가 아프면 슬럼프가 되게 쉽게 와요. 한번 엄청 아프면은 너무 슬럼프가 크게 와요. 약간 그런 타입? 피겨에 관한 장단점. 피겨에 대한 장점은 일단 진로가 확실히 정해져 있고 이거로 쭉 끌고 나갈 수 있을 것 같은 확신이 저는 있어요. 저, 저, 제, 저는 있고요. 단점은 힘들어요. 엄청 힘들어요. 운동선수는 모두 다 공감을 하실 텐데 학교에서 잘 놀지도 못해요. 친구들이랑 이제 훈련 가야 돼가지고 잘 못 놀고 그런 게 좀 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놀 시간이 없어요. 자, 다음! 피겨와 공부를 같이 하면 힘들거나 성적이 뒤처지는 일은 없었는지, 있다면 대처법은? 저는 항상 성적이 뒤처져요. 네, 주요 과목 빼고 굉장히 잘하고요. <laughs> 이 대처법이라고 하긴 약간 그런데 제가 요즘에는 스터디 카페를 엄청나게 자주 가요. 거의 매일매일 갈 정도로 이번에 기말고사 준비를 되게 빡시게 하고 있는 상태고요. 대처법은 딱히 없는 것 같아요. 그냥 공부를 겁나게 빡시게 하면 돼요. 좋아하는 아이돌이나 가수! 저는 트레저! 트레저는 절대 변화. 제가요, 아, 제가 여러분, 제가 체육 시간 이 학년이랑 같이 썼거든요. 저번에 한번 시간표가 바뀌어가지고. 근데 트레저 노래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감동받은지 알아요. 저 진짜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노래 듣고 막 그랬어요. 진짜. 좋아하는 가수. 가수 저는 볼빨간 사춘기를 엄청나게 좋아합니다. 볼빨간 사춘기 요즘에 딱 요즘에 빠져가지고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원래 그렇게 막 관심이 있진 않다가 갑자기 갑자기 막 빠지는 약간 그런 느낌? 요즘에 자주 듣는 노래, 그 저번부터 계속 계속 들었던 노래가 그 트레저의 My Treasure 있거든요. 그 노래 진짜 좋거든요. 그거 진짜 한번 꼭 들어보세요. 진짜 짱입니다, 여러분. 그거랑 볼빨간 사춘기의 심술이랑 블루, 그 노래 짱 좋습니다. 아 맞아! 직진도 좋아요. 트레저 직진 진짜 좋아요. 그때 직진 나왔었어요, 노래가. 나만의 애정하는 템이 있다면? 애정하는 템? 애정하는 템? 애정하는 템 있어요. 잠시만요.
볼펜이에요, 볼펜. 이거. <laughs> 이게 제가 얼마나 오래 썼으면 이 잉크가 다 닳았어요. 그래서 검정은 안 나옵니다, 지금. 그 파랑이랑 빨강만 지금 쓰고 있는데 이게 제가 작년에 친구랑 같이 맞췄던, 맞췄다? 그냥 같이 똑같은 걸 샀거든요. 근데 이거를 벌써 검정색을 다 썼어요. 짱! 이거 완전 애정하는 템입니다. 맨날 맨날 써가지고. 다음! 나만의 공부법이 있다면? 없어요! 그냥 막 집히는 교과서 막 다 그냥 다 그냥 공부해요. 저. 약간 제가 J이긴 한데 약간 J 중에서 P 같거든요? 약간, 약간 조금 조금 그런 느낌? 엠비티아이! 엠비티아이는 이에스에프제이입니다. 이에스에프제이가 J 중에 가장 P라는 그런 소문이 있더라고요. <laughs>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자세한 화장법 영상 올리실 생각은 없으신가요? 제가요 여러분 화장을 되게 되게 디비지게 못해요. 그래가지고 <laughs> 약간 생각은 없는데 나중에 한번 요청이 많으면 해볼까 합니다. 제가 사실 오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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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창피하긴 하지만 제가 유튜브 초반에 화장 영상을 굉장히 많이 올렸었어요. 그걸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기도 합니다. 다음, 다이어트 꿀팁, 식단, 꼭 해야 할 운동. 어, 꿀팁은 여러분 그냥 조금 먹고 많이 움직이세요. <laughs> 운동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저, 저도 사실 그렇게 막 식단을 막 하진 않고 급식만 먹고 저녁에는 조절을 합니다. 잘 안 먹어요. 그렇게 하면은 그래도 운동을 맨날 하니까. 구독자가 백, 백만 명이 된다면? 아! 백만 명. 대박인데요? 저 그냥 막 날뛰는 거 아니에요? <laughs> 편집 앱, 카메라, 편집 꿀팁. 편집 앱은 그거 블로를 쓰고요. 핸드폰으로 하고 그 촬영도 다 핸드폰으로 합니다. 피겨화 정보, 스케이트는 저 그거 신어요. 에디아. 에디아를 신습니다. 좋아하는 색, 연보라랑 흰색이랑 블랙이랑 그걸 되게 좋아해요. 다 홍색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주황과 빨강 그 사이 어느 사이인가 그런 내 색을 좋아합니다. 애매한 걸 좋아해요. 현재의 꿈! 저는 장래희망이 맨날 바뀌진 않아요. 저 항상 똑같아요. 피겨 코치가 바뀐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유튜브를 하면서 주변 사람, 친구들의 반응은 어땠나요? 음... 딱히 뭐 달라진 건 없었어요. 진짜 고맙게도. 저를 그냥 평소처럼 친하게 대해주고 유튜브를 한다고 해서 막 그런 우와 이런 거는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좋았어요, 친구들이. 할 수 있는 언어, 영어, 일본어 등 없어요! 저는 한국어가 짱입니다. <laughs> 근데 제가 그거는 배우고 싶거든요. 영어는 나중에 팬분들한테도 라방할 때도 이렇게 같이 소통을 할 수 있도록 영어를 아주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선생님도 유튜버인 걸 알고 있나요? 네! <laughs> 제가 그런 썰이 있었어요. 일 학년 선생님들이 몇몇 분들은 저희 반을 이렇게 담당을 해주시거든요. 근데 <laughs> 그 일 학년 어떤 애가 찬이 언니 아냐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 되게 유명한 애구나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들도 저를 유튜버인 걸 아시더라고요. 저는 전, 전 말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하루에 폰 몇 시간 하나요? <laughs> 오, 저는 저도 몰라요. 저 되게 오래 하는 것 같아요. 근데 평일에는 근데 잘 못하는 게 요즘에 학교 갔다가 끝나면 바로 운동 가고 운동 끝나면 바로 스터디 카페 갔다가 오니까 한 요즘에는 세 시간? 두 시간? 그 정도 합니다. 학교 급식 중에 제일 맛있었던 건? 여러분, 저희 급식 진짜 짱 맛있거든요. 진짜 다 맛있어요. 전 저희 급식에 대한 그런 자부심이 있습니다. 진짜 진짜 너무 맛있어요. 트레저 최애는 현석이 오빠! <laughs> 도영이 오빠! 지현이 오빠! 그건 그냥 다 말하겠는데 이 정도면. 오빠랑 사이 어때요? 오빠랑 어렸을 때부터 싸웠던 적이 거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친합니다. 네, 오빠가 다섯 살 차이가 나가지고 저를 굉장히 아껴주고. 맞겠지? <laughs> 오빠 그래도 제가 막 운동 갔다 와서 힘들면은 안아주고 위로해주고 그럽니다. 사이 되게 좋아요. 붙임머리 관리 안 어려워요? 네, 진짜 하나도 안 어려워요. 이게 그 비아레에서 붙임머리 되게 잘해주셔가지고 감을 때도 그냥 막 감아도 되고 말릴 때만 요 끝까지 이제 빼싹 잘 말리면 된다고 합니다. 화장품 어디 거 써요? 화장품은 일단 그 스킨케어는 잇츠스킨이랑 메디큐브 등등 많고 그리고 클리오랑 페리페라랑 뭐 등등 여러 가지. <laughs> 마지막 구독자분들에게 한 말씀. 여러분, 제가 <laughs> 거의, 거의 삼 년이 다 돼가는데 이렇게 오십만까지 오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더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해요. <laughs> 사랑합니다. <laughs> 그러면 오늘 큐앤에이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만나요. 안녕. 에이.